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. 오늘의 차원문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바위게 웅덩이였다. 바로 그냥 돈도 많이 나와 버리는데 이십 원 이자를 시작할 수 있는 바위게 웅덩이. 거기다 부익부 완전 돈으로 게임을 굴려보기로 했다. 패, 패, 패로 초밥에 들어갔다. 벨트를 먹었다. 벌써 오십 원까지 왔는데 앞에 징크스로 속사포를 맞췄다. 럭스 궁으로 편안하게 질 수 있는데 또다시 앞에 징크스가 나와주고 오연패로 칠십 원 이자까지 챙겨주며 갈 수 있었다. 거기다 바로 나와주는 하트스틸 헤드라이너 크산테. 원래는 육 렙에서 하트스틸 아펠이나 세트를 노리는데 여기서도 돈이 많이 나오면서 삼 다시 일에 백 원이 넘어가 버리는데 그라가스 올라프 이성을 만들었다. 덤블 조끼를 만들었다. 연패를 이어가면서 돈을 계속 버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. 구인수 차이가 여실히 드러나는 상황. 두 번째도 골드 증강이라 두근두근하 나와줘였다. 아쉽지만 이러면 포온애를 얻어주는 것으로 갔다. 이번에는 야스오가 캐리해주나 하는데 이성딸이 야스오는 어쩔 수가 없었다. 드디어 이겼다. 징크스 이성을 만들었다. 슬슬 상대를 돈으로 찍어 누를 수 있었다. 여기서도 벨트를 먹었다. 삼 코 하트스틸 요네 세트가 모두 나와줘 오 하트스틸을 맞췄다. 하지만 여전히 원딜 차이는 매우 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. 대망의 첫 번째 보상은 유건과 장갑이었다. 무대를 만들었다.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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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는 못 참지였다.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. 뒤집개가 두 배는 진짜 처음으로 보는 광경이었다. 이러면 꾸준히 초밥에서 벨트를 먹은 보람이 있었다. 일단 라바돈도 하나 만들었다. 투자 수익률이 있기는 하다만 오코 확률 때문에 구렙은 가서 케인을 찾기로 했다. 마지막 증강이었다. 이번에도 reroll을 다 돌려보는데 이러면 대장장이의 장갑을 얻어주기로 했다. 확실히 컨트리 상대는 너무나도 강했다. 갑작스러운 연패에 삼백 스택과 다음 초밥에서 뒤집개를 동시에 노릴 수 있었다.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. 심지어 내 앞으로는 뒤집개. 이게 진짜 두근두근해져 버리는 상황. 바로 구렙을 찍고 하트 상징을 만들었다. 이제 케인만 찾으면 사 라운드 십 하트가 가능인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. 그런데 구 하트 스틸? 뭘 안 넣은 거지 버벅이다. 아우 피지컬 미쳤다였다. 일단 사백 스택 보상을 받아주고 찬란한 정손을 케인에게 줬다. 이게 이즈를 안 넣은 것이었다. 아주 바보였지만 여전히 사 라운드 십 하트 스틸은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. 속사포는 루시안으로 넣어줬다. 이러면 아까 보상이 받아지며 스택이 초기화된 게 조금 아쉽긴 한데였다. 그래도 지금부터 계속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상관없었다. 그런데 야스오 일 호짜리한테 지기는 너무 좋았다. 바로 삼백 스택 보상. 여기서도 뒤집개가 나와주네. 미쳤다였다. 이즈 이성을 만들었다. 일단 이성작을 좀 해야 하는데 케인 이성을 만들었다. 일라오이 이성을 만들었다. 아이템을 조금씩 주면서 보상 좀만 더 받으면 게임은 터질 것이었다. 그런데 뭐 먹냐고 세 번 물어보자 삼 거결 개 먹어 개는 미쳤다였다. 진짜 미친 사람인 게 거결 말고는 아이템을 안 쓴다는 것 낭만 그 자체이지 않을 수 없었다. 여기서 졌다 해도 겸허히 받아들이려 했는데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니 매우 감사했다. 세트 이성을 만들었다. 보상은 십 원, 포온에 찬란한 도장, 아이템 창이 비어있는 요릭에게 줄 수 있었다. 나는 삼 포온회를 완성하기도 했는데 이런 속사포같이 간지러운 상대들은 이젠 껌이지 않을 수 없었다. 꽃게랑 삼성의 자비로 게임은 터진 듯 보였다. 일 등의 피도 넉넉한 것이 아주 만족스러웠다. 이번 보상은 오 원과 완성 아이템 모루 네 개, 골라먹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지 않을 수 없었다. 일성으로 자리를 채우던 오코 친구들에게도 거의 풀템을 적절히 줄 수 있었다. 아칼리가 뒤로 들어오는 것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큼 뒤에 메인딜러급들이 너무 많았다. 루시안 총검을 먹으면서 루시안 이성을 만들었다. 이번 보상은 십삼 원 모루 삼 종 세트, 찬란한 피바였다. 요릭 이성을 만들었다. 완성 아이템은 태블망, 지원 아이템은 솔라리, 오른의 유물은 저격수에 집중이었다.
찬란한 피바가 살짝 애매해 재조합해봤다. 찬란한 구인수는 뭐 괜찮았다. 하트스틸 이즈가 나와 갈아줄까 하는데 이번 보상 황금 하트스틸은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. 자석도 자리만 차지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써주면서 찬란한 구인수를 루시안에게 줬다. 다시 만난 우르곳 삼성. 아무리 개딱지가 딱딱하다 해도 이제는 그냥 양념게장 한 그릇 뚝딱이지 않을 수 없었다. 이번 보상은 황금 하트스틸이 두 배는 못 참지였다. 이러면 헤드라이너 크산테를 갈아주고 하트스틸 이즈로 넣어줬다. 아이템은 도장 하나, 스태틱도 하나 골랐다. 다시 보니 돈이 너무 많아서 바로 십 레벨 달렸다. 이제는 일 등과의 독대, 끝까지 보상을 받아주며 맛있게 식사하고 싶었다. 이번 보상은 아니 이거 좀 그만 나와라 이제 않을 수 없었다. 그냥 다 팔아버리면서 돈으로 쓸 수밖에 없었다. 황금 하트스틸이 세 배는 너무하잖아였다. 일단 돈이 너무 많아 reroll을 돌려주는데 계속해서 덱을 강화했다. 오코 삼성을 노려볼까도 하고 있는데 그 많은 보상 중에 니코 하나 나오지 않아 안 될 수도 있겠는데 했다. 이번 보상은 이십 원과 삼 솔라리 허수아비 미쳤다였다. 솔라리는 양옆 두 칸, 보호막, 방마저 이십이라 든든 국밥 그 자체였는데 삼 솔라리와 대비해 앙상한 삼캐틀은 너무나도 안쓰러웠다. 그렇게 사 라운드에 십 하트 스틸을 맞춰 보상을 미친듯이 받아주며 웅장해졌다. 끝.